안녕하세요. 난심입니다. 오늘 비가 그쳐서 난실 지인들과 같이 산에로 왔는데요. 비가 온디라 땅이 척척하네요. 이쪽은 지금 북쪽 방향인데 동북 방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동남 방향에서 보다가 넘어왔어요. 워낙 동남쪽은 많이 뒤져가지고 사람들이 하단 쪽으로 내려오니까 나름대로 변이 쓸만한 변이 하나 보입니다. 신화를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오늘 같이 온 일행들은 나름대로 난력, 난력도 깊고 또 산채에 자부심을 갖, 갖는 분들이라 아마 저보다는 좋은 난들을 아마 채란할 거로 믿습니다. 아, 또 어, 탐난하다가 또 난을 만나게 되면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점심을 먹고 좀 쉬었다가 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일행들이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어, 내려가는 길에 변이 쓸만한 변이 하나 보이네요. 아, 오늘은 이걸로 만족하고 어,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이따 일행들이 혹시 좋은 난 캤으면 찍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